저에게는 꿈이 있어요. 세상을 함께 만들어 나갈 새로운 꿈들이요. 대한민국도 꿈이 엄청 많대요.
지금 우리에겐 더 큰 무대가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의 꿈을 수출합니다. 세계와 미래를 연결하는 대한민국 글로벌 비즈니스 플랫폼 KOTRA. 무역을 통한 경제 부흥을 위해 설립된 KOTRA는 지구촌 구석구석을 발로 뛰며 우리 기업의 글로벌 시장 개척에 앞장섰습니다. 외환위기 당시에는 외국인 투자 유치에 앞장서 위기 극복에 힘을 보탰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또한 수출 시장 다변화로 경제위기 극복에 기여하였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 경제가 역성장할 때 대한민국 수출 활력과 투자 유치에 총력을 다하였습니다. 현재 전 세계 글로벌 네트워크 기반을 통해 무역 투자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KOTRA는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KOTRA는 창립 육십 주년의 역사를 넘어 디지털 전환, 탄소 중립 등 새로운 무역 투자 패러다임에 적극 대처하여 우리 중소 중견기업이 더욱 쉽게 글로벌 비즈니스 기회를 찾도록 지원하겠습니다.
고객의 글로벌 비즈니스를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 쉼없이 전 세계를 누비고 있는 KOTRA는 수출 성장 사다리 사업을 강화하여 내수 기업을 수출 기업으로, 강소 중견 기업을 글로벌 기업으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미래차, 바이오헬스, 시스템 반도체, 배터리 등 신산업 분야의 글로벌화를 통한 대한민국 혁신 성장에 기여하고 국내외 전시회 참가를 통해 해외 유력 기업과 국내 기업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지원합니다. 또한 정부와 민간 기업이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글로벌 공급망 이슈를 상시 모니터링하고 방산물자 수출 지원 및 정부 간 교역 지원을 전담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통상 환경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양방향 수요에 기반한 경제협력 확대에 기여하며 첨단 고부가 가치 산업의 투자 유치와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투자 유치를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국 청년의 해외 취업을 지원하고 해외 전문 인력을 국내로 유치하고 있습니다.
KOTRA는 중소중견기업들의 든든한 동반자로서 해외 바이어를 발굴하여 수출에 성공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KOTRA는 디지털 무역투자 플랫폼을 통해 누구나 수출할 수 있는 시대를 만들어갑니다. 무역투자 이십사, 바이코리아, 트라이빅, 해외경제정보드림 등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국내 중소 중견기업의 수출을 지원합니다. 세계로 뻗어나가는 당신의 젊음. 더 큰 무대가 필요한 당신의 꿈. 글로벌 도약을 꿈꾸는 대한민국과 함께 세계와 미래를 연결해 나가겠습니다. 대한민국 글로벌 비즈니스 플랫폼 KOTRA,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